아, 전 세계에서 가장 동안인 사람이 식단을 공개한 걸 봤는데, 어, 아침은 그 계란 일곱 개, 노른자 두 개를 포함하고, 그리고 그 아보카도 세네 개를 같이 먹고, 점심에는 닭고기랑 시금치를 왕창 드셨다, 뭐 이런 식단을 공개한 걸 봤는데, 그분은 뭐 보지 않아도 소음인이겠죠. 그리고 태음인도 그런 게 없느냐. 물론 뭐 소고기에 태음인은 뭐 치즈에 뭐 아스파라거스, 청경채 뭐 이런 거 드시면 되고, 그다음에 소양인은 뭐 당근 오이에 아니면 돼지고기 그리고 새우 같은 거 드시는 그런 요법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어 그 저희가 이렇게 식단을 하시라고 얘기 드릴 때 점심 저녁은 좀 힘드시더라도 아침은 좀 맞춰서 드시라는 얘기를 드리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 정도는 본인한테 좀 맞는 식사를 좀 하셔서 건강을 유지하시는 습관을 가지시는데 이게